안녕하세요. 여기는 대한여한의사회 유튜브 채널입니다. 저는 대구한의대학교에 재학 중인 승혜빈입니다. 오늘은 대한여한의사회 홍보이사 이승민 원장님을 모셨는데요. 원장님, 그 전에도 대한여한의사회 유튜브 채널에 여러 번 출연하셨었죠.
네, 맞아요. 그래서 작년에도 진로 멘토링 시간에 제가 미국에 진출했던 그 경험담을 공유하기 위해서 한번 나왔었었고요. 그리고 아마 그 전에 안면마비 그 첩약 시범 사업 관련해가지고도 정보를 공유하려고 나왔었어요. 이번에는 오히려 정침법이라고 하는 그 CNT, Clean Needle Technique에 대해서 정보를 좀 공유하고자 나왔습니다.
Clean Needle Technique CNT라는 게 이름이 좀 생소한데요. 이게 한국에도 있는 시험인가요?
네, 당연하죠. 그래서 이게 Clean Needle Technique이 말 그대로 침을 위생적으로 시술하는 것에 대한 거니까 우리가 경혈학 시간, 그리고 침구학 시간에 다 배우는 건데요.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은 지금 침을 위생적으로 시술하는 방법, 그 다음에 이렇게 침을 위생적으로 시술하지 않았을 때 생길 수 있는 감염질환, 이러한 감염질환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의료인이 지켜야 되는 절차들, 이걸 다 포괄적으로 배우는 과목인 거거든요. 그래서 배우기는 배워요.
그러면 이게 침에 국한되어 있는 건가요? 뜸이나 부항 같은 것은 술기는 필요가 없을까요?
되게 좋은 질문인데요. 교재랑 강의 같은 경우에는 침, 뜸, 부항, 그리고 전기침까지도 다 포괄하고 있어요. 그래서 필기시험 보실 때는 다 알고 있어야 되는데 실기시험은 침에 국한돼 가지고 보고 있긴 하죠.
네. 아, 그러면 이 시험은 미국 그 국가가 주관해서 치르는 시험일까요?
국가는 아니고 실제 미국에서는 이 과목을 따로 이 CCAHM이라고 하는 기관에서 주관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미국 전체는 아니고 몇몇 주를 제외하고 대부분의 주들은 이 기관에서 운영하는 CNT 시험을 꼭 보도록 하고 있는데요. 이 CCAHM이라고 하는 거는 한국말로 이제 번역하자면 침술 및 동양의학대학평의회라는 곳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어쨌든 이거 관련된 교재, 그리고 강의 내용, 그리고 시험까지도 다 주관해서 공통된 내용을 가지고 다 치를 수 있도록 관리하고 합격까지도 관리하고 있죠.
그럼 한의대에서 배우는 교육과정, 그 정규 교육과정 과목을 예를 들면 대한한의사회 같은 그런 협회나 기관에서 따로 교육하고 또 시험을 주관하고 이렇게 진행한다는 건가요?
네, 어느 정도 맞아요. 신기하죠. 그래서 처음에 미국 갔을 때 제가 이게 신기하다고 생각했던 이유가 뭐냐면 미국이 워낙 땅덩어리가 넓기 때문에 한의학도 여러 사람들에 의해서 들어왔고 이게 용어들까지도 표준화가 되어 있진 않아요. 그래서 삼투라는 말도 영어로 뭐 산지아오 아니면 triple energizer, triple burner 다양한 용어들로 쓰고 있을 정도로 이제 표준화는 되어 있지 않은데 이 CNT만큼은 이 CCAHM이라고 하는 기관에서 제공하는 교육과정과 그 시험을 합격해야 하는 것을 거의 대부분의 주에서 필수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면 오늘은 CCAHM이라는 그런 기관이랑 거기서 주관하고 있는 CNT라는 것에 대해, 역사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러 오셨나요?
그러면 안 되죠. <laughs> 역사 얘기하면 재미가 너무 없을 것 같고요. 제가 그냥 미국에서 가서 우연히 이제 얻게 됐던 되게 소중한 경험 중 하나가 이 CNT 시험의 감독관으로 일한 것이었는데요. 이제 이 CNT 시험 감독관으로 2년 정도 일하면서 시험 감독을 하면서 약간 한국 분들이 자주 하시는 실수들을 좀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제가 알려드릴 수 있는 범위 안에서 어쨌든 한국 분들을 위한 그 팁들을 좀 공유해보고자 합니다.
그럼 미국 진출을 준비하고 계시는 한의사 선생님들께는 되게 중요한 정보가 되겠네요.
네, <laughs> 그러길 바라고 있어요.
<laughs> 그러면 말씀하신 것처럼 특히나 한국 분들이 자주 하시는 실수가 있으신가요?
네. 네. 네, 그래서 있어요. 그래서 부끄러운 얘기지만 저 같은 경우에도 처음에 CNT 시험을 볼 때 이런 실수를 <laughs> 해서 진짜 떨어질 뻔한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다행히 되게 이제 좋은 감독관님을 만나서 빨리 눈치채가지고 아슬아슬하게 붙었었는데요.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말씀하시는 거 들으니까 갈수록 점점 궁금해지는데요. 그런 에피소드 듣기 전에 앞서서 이런 CNT 시험이라는 것 자체가 익숙하지 않은 저 같은 사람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시험에 대해서, 이제 과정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그래서 CNT 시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필기 시험 그리고 실기 시험으로 크게 좀 나눌 수가 있는데요. 오프라인으로 원래는 다 진행이 됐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오프라인으로 봤었는데 코로나가 발생하고 그래서 2020년도부터는 완전히 다 실기 시험, 필기 시험, 그다음에 강의 듣는 것까지도 다 온라인으로 바뀌었습니다.
다 온라인으로 바뀌었다면 그러면 이렇게 줌 같은 걸 이용해서 한국에서 시험을 칠 수도 있는 건가요?
맞아요. 그래서 장점도 있고 이제 단점도 있는데요. 아무래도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5년 전이었는데 그때는 온라인이 제공되지 않던 시절이었었어가지고 한국에서는 1년에 한 두세 번 정도 정해진 날짜의 시험이 있었고 그 시험 날짜에 맞춰서 공부를 하고 시험을 봤었거든요. 그리고 만약에 떨어질 경우에는 그리고 만약 빨리 급하게 봐야 된다 그러면 정말 뭐 미국 가서, 미국에는 훨씬 더 시험 날짜가 많으니까 미국 가서 보기도 했고 오히려 좀 가까운 중국이나 일본에서 내가 원하는 시간대에 시험을 제공하고 있으면은 비행기를 끊어서 갔었거든요. 근데 오히려 이제 온라인으로 바뀌면서 내가 좀 더 원하는 시간대에 그 온라인으로 바로 볼 수 있고 집에서, 그리고 또 떨어져도 또 온라인을 볼 수 있으니까 비행기 값이 이제 <laughs> 줄어들죠. 아낄 수가 있죠. 그런 면에서는.
줌으로 본다고 말씀하셨는데요. 컴퓨터 카메라로 이렇게 촬영을 해서 그 줌에 접속해 계신 시험관 선생님께서 이렇게 침 시술 과정을 감독해 주시는 건가요?
네, 맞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게 실수를 별로 안 할 것 같잖아요. 생각보다 실수를 많이 합니다.
그 침을 좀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그래도 놔본 사람들이니까 그런 경험이 있다면 크게 실수할 건 없을 것 같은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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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그럴까요? 그래서 한번 오히려 학생분이시니까 그 봉사활동 가서 침 좀 놔보셨죠?
네. 한두 번은 놔봤습니다.
네. 그래서 선생님 오신 덕분에 한번 놔볼게요.
<laughs>
진짜 그 시험 보는 것처럼 놔보시고 그 다음에 거기서 제가 좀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원래 CNT 시험 자체는 이 왕진 가방에서 물건들을 다 꺼내가지고 이렇게 세팅하는 것까지가 다 포함되는데요. 그럼 너무 시간이 많이 지체될 것 같아서 저희가 좀 미리 세팅했습니다. 그래서 이 세팅된 상태에서 학생분께서 한번 봉사활동 가서 하는 것처럼 알코올 솜으로 침 놓을 부위를 소독하고 침 놓고 그 다음에 다시 발침한 다음에 이제 손 소독하는 것까지 한번 해보실게요.
네, 알겠습니다. 지금 한번 해볼게요. 그럼 저는 오늘 곡지에 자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많이 찼다.
<laughs> 너무 잘하셨어요. 너무 잘하셨었는데 실은 보통 많은 분들이 하신 실수를 많이 하셨어요. <laughs> 근데 이게 절대로 몰라서 했다기보다는 이 왕진 이 세팅이 익숙치가 않아서 그런 것도 되게 많아요.
네. 네, 네. 오늘 제가 처음 보는 것들도 좀 많았고, 네, 그렇습니다.
맞아요. 그것도 그래서 많이 하는 실수예요. 저희 방금 이 침 놓으실 때도 흔히 쓰는 침이 아니어가지고 붙어 있는지 몰랐죠, 침관에.
네. 네. 네.
<laughs> 그래서 이런 것들이 다 이제 흔히 하는 실수인데 정말 그냥 한국 분들이 익숙치 않아서 하시는 실수들이시거든요.
<laughs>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이런 것들이 조금 연습하시는 게 좋은데 특히 지금 찍으실 때 좀 불편한 거 없었어요?
일단 카메라가 앞에 있다 보니까 의식하게 되고 내가 지금 잘하고 있나, 지금 순간 뜯다가도 이게 지금 뜯는 게 맞나?
네.
막 이런 생각을 하면서 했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평상시에 하던 것들도 카메라가 앞에 있으면 되게 의식하게 되고 어색해지죠. 근데 그게 <laughs> 그래서 정말 그래도 꼭 말씀드리고 싶은 하나의 팁이었어요.
네. <laughs>
이게 저희가 시험 볼 때 아무래도 저희 감독관들도 온라인으로 하다 보니까 놓치는 게 있을까 봐 본의 아니게 노려보게 돼요, <laughs> 카메라를.
음.
딱딱한 분위기 속에서 말할 수 있는 것도 좀 한정이 되어 있어가지고 딱딱한 말들을 하게 돼서 누군가가 나를 약간 지켜보면서 되게 딱딱한 분위기 속에서 침을 놔야 되는 거거든요.
이거 전체가 다 되게 큰 긴장감을 좀 조성을 하고 그 안에서 실수가 좀 많이 벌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드릴 수 있는 첫 번째 팁은 방금 이렇게 침 놓는 과정을 집에서 카메라를 켜놓고 많이 보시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단순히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실제 시험 볼 때는 또 줌 특성이 제가 만약에 스피커를 안 꺼놓잖아요. 그럼 제가 부스럭거리는 게 다 잡혀요. 카메라에. 화면이 바뀌면서.
네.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수험생분들이 지금 하는 과정들을 무조건 말로 하면서 하셔야 돼요. 근데 우리가 환자 볼 때 누가 모든 과정을 다 말로 하면서 해요.
그렇죠.
그래서 방금 같은 경우에도 손을 소독하실 때 이렇게 해가지고 손 소독할게요. 그다음에 손은 이렇게 70% 이상 되는 알코올 소독제를 이용해서 손바닥, 손등, 그다음에 손가락 사이사이를 마를 때까지 문질러 줄 겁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이제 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런 게 다 되게 어색할 수 있어요. 네.
그렇군요. 저도 한 번도 이렇게 말을 하면서 술기를 해본 적은 없어서 그렇다면 말씀해 주신 첫 번째 팁은 이제 영상을 직접 촬영해 보면서 내가 말도 해보고 어떻게 시험관이 실제로 있다고 생각하고 연습을 해봐라 이런 말씀으로 받아들이면 될까요?
그죠. 네. 네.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네, 네. 네, 네, 맞아요. 그래서 딱 이제 한국에 계신 분들은 침을 많이 놓다 보니까 그냥 사람 앞에서 침 놓으면 되지 생각하시는데 카메라 앞에서 한다는 거를 잊지 마시라는 거고, 근데 두 번째 팁 같은 경우가 그래서 이 카메라를 찍고 나서는 꼭 돌려보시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그러면 이제 돌려보면서 아, 내가 어떤 실수를 했는지 혹시나 놓친 게 있는지 이런 걸 체크하라는 말씀이신가요?
네, 네, 그죠. 근데 이게 왜냐면 보통 우리가 카메라를 찍은 다음에 녹화된 걸 보고 나면 내가 무의식 중에 했던 행동들이 보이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그때 좀 아슬아슬하게 붙었다 그랬잖아요.
네.
CNT 시험을. 제가 했던 실수가 뭐였냐면 저도 모르게 머리를 귀 뒤로 넘긴 거예요.
아, 이렇게요?
네, 침 놓기 전에 긴장해서 이렇게 넘기고 그 다음에 바로 침을 놨는데 원래는 규정상은 여기는 오염된 부위거든요. 나는 손 소독했잖아요. 그럼 이렇게 넘겼으면 무조건 다시 손을 닦고 놔야 돼요. 근데 이렇게 습관적으로 하는 것들은 저 인지를 못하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카메라를 찍은 다음에 녹화된 걸 보고 아, 내가 습관적으로 하는 행동들이 뭐가 있는지를 한번 체크해보시고 그 습관을 좀은 버리시는 게 <laughs> 시험 보기 전에는 좀 큰 팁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렇게 머리 넘기는 거 말고도 또 다르게 주의해야 될 것들이 있을까요?
네, 아무래도 이제 특이하게도 코로나 시기에 시험 보시는 분들이 오히려 손 소독 때문에 좀 떨어지게 된 경우가 많았었어요. 근데 이게 좀 아이러니하죠. 왜냐하면 손 소독을 오히려 많이 안, 이렇게 흔하지 않았을 때는 알코올 소독젤이 오히려 규정대로 이제 잘 하셨었는데 코로나 시기에 알코올 소독젤이 너무 많아지면서 습관적으로 빨리빨리 손 닦는 경우들이 있었어요. 그런 거 외에도 이렇게 지금 팔에 놓으셨는데 보통은 다리에 놓으시거든요.
네.
근데 그러면은 반바지를 안 입고 왔을 때는 바지를 걷어 올리고 침을 놔야 되는데 바지를 걷어 올리는 것도 또 오염된 거니까 손이. 그래서 이런 사소한 것들이 좀 있는데 이런 것들을 미리 다 준비해 놓고 이제 침 놓는 걸 연습하시면은 시험 보실 때 긴장해가지고 실수하는 것들을 많이 줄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외에 이 CNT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해주실 말씀은 더 있으실까요?
우선 마지막으로 드릴 말씀은요. 한국과 미국은 확실히 그 진료 환경이 많이 달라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부항할 때도 CNT 그 교재에 따르면은 직접적인 사혈이 있을 경우에는 고글까지 끼는 게 정석이에요. 근데 우리가 고글까지 다 끼고 사혈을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 환경이 맞지 않기 때문에 뭐 미국 CNT가 정답이다 이럴 수는 없지만 어쨌든 그 무의식적인 습관이 될 수 있는 것들은 주의해가지고 좀 시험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CNT 시험을 위한 그런 것들을 또 따로 준비를 하면 좋을 것 같다.
네, 네, 그죠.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혹시 이렇게 시험을 준비하기 위해서 참고할 만한 자료들이 또 있을까요?
네, 네. 음, 음, 네, 네. 네, 그래서 미국 CNT 규정을 기반으로 조금 더 한국 진료 현실에 맞게 보완된 이제 CNT 강의를 제가 자생 메디컬 아카데미에 근무하고 있을 때 만들었었어요. 그래서 한국에 계신 분들이 만약에 CNT 기반으로 좀 진료하는 데 도움을 받고 싶다 하시면 그 자료를 보시면 도움이 좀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또 하베스트에서도 지금 미국 진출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미국 진출할 때 필요한 강의들을 지금 제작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필요하신 분들은 하베스트에 들어와서 오셔서 이런 강의들을 다 좀 보시는 것도 되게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각 영상 관련 링크는 아래에 이렇게 띄워드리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인터뷰는 마무리되고 있는데요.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으신 말씀 있으실까요?
네, 시험 감독관으로서 제가 CCAHM과 같이 일한 지 2년 정도가 넘었는데요. 여러분들이 미국 진출하실 때 면허 따실 때 필수로 봐야 되는 시험이에요. 그래서 이걸 보시고 합격을 하시고 이 합격증을 제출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미국 진출하실 때 어쨌든 이 CNT 시험을 떨어지는 일은 없도록 무조건 다 합격하셔가지고 면허증을 따고 미국을 진출하시는데 문제 없도록 이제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CNT 시험 감독관으로 계신 이승민 원장님과 함께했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여러분, 그러면 대한여한의사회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